이거 너무 귀여운데? <laughs> 이거 포토카드. 이것도 귀여운데. 괜찮은 거 같지? 아, 피났어. 생겨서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내 랍스타 어딨어?
핸드폰 안 붙는다. 미니는 안 되는 거구나. 근데 이거 어때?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얘는 용량 많은데? 헐, 이거 살까 차라리? 똑같? 이걸 살까 차라리?
근데 크기도 작고 괜찮은데.
그니까. 이거 좋고 진짜 괜찮은데. 노란색 예뻐. 노란색. 노란색 살까? 근데 이것도 귀엽지 않아? 둘 중에 뭐가 더 귀여워?
웃긴 건 이게
이게 웃겨? 귀여운 건 이게 귀여워? 근데 이게 더 귀엽지?
이게 더 색깔도
이거. 귀여워.
어? 원래 이래?
이거, 아, 이거는 내리면 돼, 고무야. 예쁘긴 하네. 길다. 집에 있는 것도 이만한가?
아니 이게 더 긴 것 같은데.
그지? 어, 야. 이렇게 들렸네. 여기가 뭐야? 여기가 중? 소? 중? 소.
물짝탕. 어때? 이것도 할까? 짜잔! 마루 팝업스토어 가서 산 굿즈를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렇게 많이 사서 17만원 썼습니다. 너무 많이 사버려서 좀 당황하기는 했는데 하나씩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10만원 이상 사면 주는 특전이에요. 이렇게 my puppy 마루 하고 마루가 언니 하고 있는 그런 가방도 같이 줍니다. 10만원 특전이에요. 10만원 특전. 그리고 5만원 특전도 있는데 5만원 특전 먼저 보여드릴게요. 5만원 이상 사면 짠! 이렇게 A4 사이즈의 기적의 별 연극 발표의 포스터를 줍니다. 우리 마루가 곰 역할이고요. 다른 친구들이랑 같이 있는 그런 포스터예요. 뒤에는 스티커. 이렇게 이게 5만원 특전, 이게 10만원 특전. 그러면 이제부터 굿즈 하나씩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그냥 손에 잡히는 대로 보여드릴 거라 뭐가 나올지 몰라요. 오! 처음은 데님 마루. 데님 마루. 이렇게 딱 카메라로 마루 찍는 언니의 모습. 이거는 마루가 예쁘게 입어놓고 더럽힌 모습이에요. 까볼게요. 이게 또 개체 차이가 되게 심해가지고 엄청 골라보고 샀어요. 이렇게 엄청 작은 마루. 옷이 너무 귀엽죠? 핀도 이렇게 안에 되어 있어요. 너무 귀엽죠? 마루. 자, 다음 거 리뷰해볼게요.
이것도 인형인 것 같네요. 우비마루. 우비마루는 데님마루랑 다르게 망사 같은 봉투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우비마루. 이렇게 연꽃 우산으로 쓰고 있는 마루예요. 우비가 진짜 완전 진짜 우비 재질 그런 재질이고, 이렇게 이거는 택도 같이 있어요. 이렇게 택이 이렇게 이 안에 토순이랑 악어 개구리 같은 것도 있고, 택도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마루가 이렇게 있는. 다음 거 한번 꺼내볼게요. 이거는 미니 파우치 고구마루. 이게 마루가 들어가는 사이즈의 이제 파우치인데 인형 더러워지면 안 되니까 이제 인형을 안에 넣고 달고 다니는 그런 파우치예요. 요즘 이런 거 인기 많잖아요. 굿즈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해서 한번 우비마루 들어가나 넣어볼게요. 우비마루는 안 되려나? 우비마루는 좀 이렇게 꼬깃꼬깃하게 넣으면 들어가는데 저희 집에 있는 다른 마루를 넣어볼게요. 앨리스 마루 한번 넣어볼게요. 오, 앨리스 마루는 들어가요. 이렇게 꼭 맞는 사이즈. 고구마 먹고 있는 마루. 이게 두 가지 버전이었는데 전 노란색을 좋아해서, 그리고 마루가 고구마를 좋아하니까 고구마루로 샀습니다. 이렇게 앨리스 마루로 같이 둘게요. 다음은 락스타 마루. 락스타 마루예요. 이것도 제가 가는 날 좀 예쁜 개체를 사고 싶었는데 많이 없는 거예요, 인형이. 근데 집에 가는 날에 보니까 품절이었습니다. 제가 사고 얼마 안 돼서 바로 품절이 났어요. 이렇게 얼굴을 좀 이렇게 하면 이렇게 락스타 마루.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것도? 이렇게 무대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마루입니다. 이게 선글라스도 이렇게 돼요. 이게 고무줄이어가지고 씌웠다가 벗겼다가 할 수 있습니다. 바로 다음 거 까볼게요. 짠! 빌트인 보조 배터리 댄싱 마루.
보조 배터리도 이거랑 이제 맥세이프 붙을 수 있는 그런 보조 배터리가 있었는데 저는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가 안 붙더라고요. 핸드폰이 너무 작아서. 그래서 그냥 보조 배터리로 샀습니다. 이것도 두 가지 버전이었는데 저는 아무래도 노란색이 좋아서 이걸로 샀어요. 이렇게 마루가 그려져 있습니다. C타입인데 저는 C타입 핸드폰이 아니라서 그냥 이거 변환해주는 젠더 사서 쓸 겁니다. 이렇게 빨리 꺾어볼게요. 다음 거는 랜덤 아크릴 디오라마 아크릴 스탠드인데요. 히든이 있대요. 히든이 언니의 생일 파티. 이렇게 7가지인데 저는 일단 두 종만 얻을 수 있겠죠? 자, 첫 번째 거 화동마루가 나왔어요. 이렇게 결혼식 화동을 하고 있는 마루가 나왔습니다. 이게 안에 이렇게 어떤 종류가 나오는지 되어 있어요. 저는 다 좋아해서 뭐가 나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중복만 아니면 돼. 하나, 둘, 셋. 나는 햄쥐. 나는 햄쥐 마루가 나왔습니다. 저는 뭐가 나와도 좋다고 했기 때문에 기뻐요. 다음 거 뜯어볼게요. 짠! 원화증 최마루 바다우치은 원화증입니다. 이거는 네이버 웹툰 그 샵에서 따로 팔진 않아요. 이게 진짜 팝업에만 나오는 원화증입니다. 그래서 저도 참지 못하고 샀어요. 왜 팝업에만 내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항상 팝업에만 팔고 샵에는 안 팔더라고요. 원화증 돌고래반 최마루. 마루의 생일은 4월 24일입니다. 너무 귀여워. 아직도 굿즈가 끝나지 않았다는 거. 짠! 마우스 롱패드. 사이즈가 생각보다 크고 색감이 너무 예뻐요. 패드 색감이 잘못 사면 되게 칙칙한데 이렇게 외계인 마루. 이렇게 이게 햄지도 있고 바둑이도 있고 이렇게 외계인 마루입니다. 이제 마지막인데 마지막은 짜잔!
이게 이 조그마한 하나하나 자수 패드? 이거를 다림질을 해서 저만의 키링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이게 하나당 몇천 원씩 했던 것 같은데 솔직히 가격을 안 보고 사가지고 얼만지 기억이 잘 안 나요. 이거는 제가 이렇게 고른 겁니다. 선글라스 끼고 있는 강아지 마루, 마루, 울짝팡, 유치원 가방 이렇게 해서 저만의 키링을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굿즈 한 번에 다 보여주고 리뷰 마치도록 할게요. 이렇게 아까 보여드린 아크릴 스탠드 조립한 모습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어서 전시해 놓으면 된다고 하네요. 고정은 확 되진 않고 그냥 이렇게 해서 두면 안 빠지고 둘 수 있다 이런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이 원화증은 팝업에서만 파는 거라 이거는 꼭 사셨으면 좋겠어요. 마루도 있고 타니도 있고 있거든요. 사는 거 추천하고 이거 키링 이거는 꼭 만드세요. 너무 예뻐요. 이렇게 마루 팝업 굿즈 리뷰를 마칠게요. 안녕!